일요일 오전인데 산책을 나왔어요. 아, 요새 날씨가 너무 좋고 비도 적당히 내리고 와, 숲이 됐어요. 늘, 음, 산책하는 길인데 아, 오늘은 유난히 더 풍성해 보이네요. 녹색이 주는 즐거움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눈이 안 피로하고 뭔가 깨끗한 느낌? 와, 새소리도 너무 잘 들리고 완전 숲이에요, 숲. 새소리가 많이 들리니까 진짜 숲에 와 있는 것 같아요. 와, 아, 이 조형물이 어떤 역할을 할까 항상 지나가면서 즐거, 음, 궁금했는데 이렇게 새들이 앉아서 쉬네요. 음. 야, 역시 자연이 주는 즐거움은 아, 너무 편안한 것 같아요. 음.
아, 무슨 아마존 이런 데 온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풍성해가지고 겨울에는 정말 앙상한 가지만 남았는데 지금은 와, 한국에서 출장 오신 분들도 이번 주에 다 돌아가시고, 아, 또다시 이제 고독한 <laughs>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야 돼요. 사장님도 휴가 가셔가지고 이번 주에나 오시거든요. 네, 저 혼자 있습니다. 누가 고독을 즐길 줄 알아야 된다고 하는데 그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. 나이가 들면 외로워지긴 하는데, 어, 그 고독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뭐 자유를 알 수 있다나, 어, 그 의미를 아직 잘, 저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더 나이가 들어봐야지 알 것 같아요. 벌써 유월이 시작됐고, 아, 이제 정신 없어지겠네요. 다음 주부터 또 저희는 육, 칠, 팔이 굉장히 바쁜 시즌이에요. 육, 칠, 팔이 굉장히 바쁜 시즌이라, 와, 정신이 없이 또 일 속에 파묻혀 살겠죠. 차라리 혼자 있을 때는 일이 많은 게, 일이 많은 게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잡생각을 안 하니까 공허함도 덜 느끼고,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워커홀릭이 되겠죠. 아, 아, 정말 이런 숲에서 걷는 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허리도 좀 안 좋았는데 어, 걷기 운동을 하고 나서부터는 여기 오면은 개인적 시간이 좀 남으니까 틈만 나면 걸었거든요. 허리 통증도 많이 완화지고 무릎 통증도 많이 좋아지고 아, <laughs> 그리움을 빼면 모든 게 다 아, 좋은 것 같아요. 아, 아, 할 얘기가 별로 없어요. 일- 여기 있으면 일상이 단조로우니까 <laughs> 크게 뭐 생각할 게 별로 없어요. 그냥 한국에 있는 가족들, 어, 그런 걱정 빼면 크게 걱정할 게 없습니다. 일에 대한 스트레스가 좀 있긴 하지만 그거는 뭐 피할 수 없는 거니까. 아, 일상이 이렇게 단조로우면서 음, 즐거울 수 있으면은 아, 한국에서 이렇게 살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한국은 너무 바쁘니까.
아, 이렇게 숲을 걷고 있으면, 야, 정말 사람들이 왜 그렇게 아등바등 살까. <laughs> 그런 환경 상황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, 아, 사람이라는 존재가 참 불쌍하게 느껴질, <laughs> 저도 저를 포함해서요. <laughs> 여기 나와 있으니까 여기저기서 지인분들, 아, 부고 소식이 많이 들리더라고요. 어저께는 친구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치매로 근 한 일 년 정도를, 아, 병상에 계시다 돌아가셨어요. 아, 참 좋은 곳으로 가시길 기도드립니다. 저희 어머니 생각도 많이 나고, 누가 오십이 지천명이라고 했는지 참 딱 맞는 것 같아요. 갈수록 자꾸 뭔가 비워지는 느낌? 예. 마음이 가벼워지고 비워지는 느낌? 그래야 될 것 같은 느낌? 어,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드네요. 근데 행동은 지금 여기 와 있으니, 아, 아, 최대한 열심히 노력해서, 아, 돌아가야겠죠. 그리고 아, 정말 편안하게 <laughs> 살아야죠. <laughs> 와, 여기는 이거는 뽕나무인가 봐요. 열매가 열리기도 하고 뽕나무네. 어, 과실수가 걷다 보면 막 군데군데 막 있는데 <laughs> 이 사람들은 과실수를 안 따먹더라고요. 그냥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그냥 내비두고, 어, 별로 저런 과실수를 건드리질 않고 그냥 내비두더라고요. <laughs> 우리나라 같았으면 벌써 <laughs> 열리는 족족이 따먹었을 텐데. <laughs> 아, 이 공원은 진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계절이 변하고 날씨가 변하고 아, 내 마음 상태에 따라서도 또 여기 올 때가 올 때마다 다르게 보이니까 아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나중에 한국을 돌아가게 되면 여길 못 누리는 게 제일 아쉬울 것 같아요. <laughs> 하긴 우리나라도 좋은 데 많으니까. 근데 희한하게 저는 여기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저런 이름 모를 <laughs> 뜻 모를 그 조각상, 철 조각상, 여기가 저런 조각상들이 많은 조각공원이라고는 하는데 <laughs> 조금 더 이쁘게 단장을 했으면 좋지 않았나. 응. 어, 뭐 근데 지금도 나쁘진 않으니까. 아, 한번 뛰고 싶어서 이만 영상은 좀 그만 찍고 오랜만에 숲을 한번 달려봐야겠어요. 아, 주말 잘 보내세요. 안녕.